네, POSCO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찍고 있는 시간이 이제 공휴일 시월 삼일 목요일 오후 여섯 시 공이 분 되겠습니다. 오늘도 POSCO홀딩스의 매우 중요한 소식 딱 세 가지 따끈따끈하게 갖고 왔거든요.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아침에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재업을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두가 뭐냐면은 중국 증시가 지금 일주일 동안 오십 퍼센트 넘게 올라가지고 지금 어, 연휴인데 중국은 관련주 찾기 열풍입니다. 자, 어떤 것 때문에 그러냐면 지금 최근에 제가 대대적인 중국의 경기 부양을 통해서 지금 세 번의 부양 동안 평균 주가 지수가 주가 지수예요. 종목도 아니고 팔십오 퍼센트 올랐다. 우리나라로 치면은 이천오백 포인트에서 사천 포인트 가는 거니까 엄청난 거죠. 그래서 지금 중국 사람들이 지금 관련 주식 찾기 광풍인데 얼마나 많이 올랐냐면은 지수 보면 <laughs> 오천구백에서 일주일 만에 지금 팔천 갔어요. 팔천. 진짜 말도 안 되게 올랐고요. 요거는 왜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많이 올랐냐? 이게 말이 되느냐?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지수가 이천오백에서 사천 간 거니까 일주일 만에. 자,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지금까지는 부동산을 중국 같은 경우도 삼십 년간 부양을 했어요. 삼십 년간. 자, 왜 삼십 년간 부양을 했냐? 어, 이유는 뭐냐면은 중국은 이제 토지가 나라 거예요. 나라 거. 그래서 토지를 이제 개발을 하면은 우리나라는 이제 개발을 하면 이익의 대부분을 민간이 가져가잖아요. 나라에서 뭐 삼십 퍼센트 정도 가져가고. 반대예요. 개발을 하면은 이익을 정부에서 칠십 퍼센트 가져가고 민간에서 삼십 퍼센트 가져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국부가 미친 듯이 늘어나고 그걸로 또 재투자하고 지원하고 그렇게 해서 중국 경제가 세계 이 위가 됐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제 영원히 부동산을 올릴 수가 없는 게 일본도 지금 부동산 때문에 잃어버린 사십 년이고 지금 중국도 고점 대비 마이너스 칠십육 퍼센트다 보니까 아무리 돈을 풀어도 지금 일곱 번 부양한 거예요. 일곱 번? 아무리 풀어도 안 되니까 결국은 어떤 걸로 바꿨냐면 일본하고 똑같이 일본이 어, 주식시장 부양하고 나서 주식시장 부양하고 나서 몇 프로 올랐죠? 세 배로 삼백 퍼센트. 그리고 이제 소비가 살아났죠. 그래서 중국도 아, 이제는 부동산으로 안 되겠다. 자, 주식시장과 이제 기업들을 살리겠다 해가지고 그렇게 발표하자마자 지수가 어, 일주일 만에 오십 퍼센트 오른 거죠. 자, 우리나라도 이거를 이제 교훈 삼아서 부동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도 난리인데 어쨌든 여담으로 하나만 잠깐만 해드리자면 제가 이제 요거는 많이 말씀드린 거죠. 우리나라 부동산 때문에 지금, 지금 난리라고. 자, 삼 대 권역 떠나는 대기업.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이미 시작된 거예요. 임대료가 너무 비싸가지고 삼 대 권역이면은 여의도, 광화문, 강남이겠죠. 그래서 저희도 지금 성수로 여의도에서 옮겼는데 사무실을 성수 아니면 경기도까지 가버리는. 그러니까 임대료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국가 경쟁력을 떨어뜨리는 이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도 주식시장 이제 부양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너무 잘하는 이제 중국이 도저히 답이 안 나오니까 지금 증시 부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증시 부양을 하게 되면은 당연하게도 지금 보시면 지금 벌써 지금 재산들이 지금 막 몇백 조가 늘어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부동산 부양은 안 되고 그럼 증시 부양을 하면은 어떻게 돼요? 소비가 늘어날 수밖에 없잖아요.
예, 고용이 창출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중국이 좋아지면 어떻게 돼요? 또 부동산도 정달아 좋아질 수밖에 없고 그럼 당연히 뭐예요? 철강도 수혜가 되겠죠. 예, 그래서 지금 보면은 중국 증시가 폭등하고 있다. 이건 좀 너무 심하게 오른 게 아닌가 할 정도로 많이 올랐고, 자, 그래서 지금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중국 증시가 급반등하자 이제 미국이 추월한다. 근데 사실 이것도 맞는 얘기인 게 지금 중국의 성장률을 보면은 거의 지금 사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높아요. 미국이 지금 일 퍼센트, 이 퍼센트인데 그래서 십 년 뒤면은 경제적으로 따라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뭐가 나오냐? 자, 이걸 읽어볼게요. 근거가 뭐냐면 이천십 년도에 세계은행에서 중국의 제조업은 미국을 앞질렀는데 지금 격차가 더 벌어져서 중국은 미국의 두 배에 도달했다. 근데 이렇게 자극하면 어떻게 돼요? 미국이 중국을 어떻게 해요? 얼마 전에 말씀드렸죠. 미국이 중국을 때린다. 자, 그러면은 누가 수혜해요? 한국이 수혜잖아요. 이차 전지가. 이렇게 하시면 이제 이해가 되죠? 그러면은 중국의 경기 부양에 가장 수혜가 되는 거는 아무래도 철강이나 화학 같은 어, 전통 이제 중국하고 경쟁하는 거고, 두 번째로 중국이 이렇게 갑자기 또 이제 도강양행 안 하고 갑자기 배가 간이 배 밖으로 튀어나와가지고 미국 따라잡자 하면 미국, 미국 입장에서는 아이, 그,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냥 때려버리죠. 그냥 중국 때리기에, 지금도 때리기에 진심인데 더 가속화가 되게 되면은 이차전지나 리튬, 광물 이런 거는 우리나라가 좋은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앞으로의 십 년은 미국과 중국의 헤게모니 싸움에서 우리나라가, 한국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오천만 밖에 안 되기 때문에 미국이 신경 안 써요. 중국도 신경 안 쓰고 그냥 가운데서 가만히 그냥 콩고물 받아먹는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 유럽에서 지금 독일을 시작으로 어 전 지금 유럽이 이유가 이게 좀 많이 큰 게 이유는 생각을 해보세요. 자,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이에요. 그 유럽은 도로가 좁아가지고 유럽 가보시면은 옛날 건물을 보존한다고 해가지고 좁아요. 그러다 보니까 차가 다 작거든요. 요거에다가 구백만 원을 주면은 차가 어떻게 돼요? 반값이잖아요. 그럼 당연히 매출이 늘어나겠죠. 많이. 판매가 엄청나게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 이걸 왜 이렇게 하느냐. 미국도 왜 이렇게 하느냐. 제가 며칠 전에 이제 태풍 온 거 말씀드렸는데 지금 더 심합니다. 피해가 어디까지 심하냐면, 제가 지금 오늘 이 기사 보고 제가 잘못 본 줄 알았는데, 자, 시월이잖아요. 시월. 오늘 시월 삼일 기사잖아요. 시월인데 섭씨 사십오 도래요. 지금 캘리포니아가 사십오 도요. 삼십오 도도 아니고 사막이잖아요, 이게 지금. 그래서 지금 난리가 나가지고 지금 뭐 트럼프가 무슨 친환경 안 한다 그러고 뭐 지금 말, 말 같지도 않은 소리인 거예요. 죽어요, 죽어. 자, 삼 일인데 지금 폭염 경보, 주의보도 아니고 지금 육십오 도가 넘어가지고 지금 아스팔트가 녹고 지금 신호등이 다 녹아 없어진다고 합니다. 자, 이것만 있나요, 지금? 지금 이거 뉴스는 안 보여드릴 텐데 헤드라인 보면은 동부 사망인데 지금 백 명이 넘고 재산 피해가 지금 태풍 하나에 백사십사 조고 지금 후속으로 또 와요. 아니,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이게 보조금 한 십 조 아낄래다가, 아 그래 한 십 조 아낄래다가 어 뭐야 이거 태풍 하나마다 이거 백오십 조씩 까이면은 뭐가 이득이에요, 이 상식적으로. 그러니까 각국 유럽이나 미국 정치인들 지도자들이 이게 도저히 안 되니까 이제는 친환경으로 드라이브를 거는 겁니다. 비용이 올라가죠. 전기로 조금 올라가도 이제는 안 된다. 이건 이제, 이제, 이제는 뭐 돌이킬 수가 없는 정도로 왔기 때문에 이차전지 쪽으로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해리스가 지지율이 지금 폭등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알고 있으면은 이제 곧 임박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두 가지죠. 중국의 경기 부양과 유럽의 정책의 대변환, 그리고 미국의, 자, 이거는 진짜 다시 봐도, 아, 제가 주식 이십삼 년 했는데 처음 봤어요. 미국이 시월 중순에 사십오 도 가는 거는, 근데 앞으로 더 심해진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도 지금 이제 임박했고, 그러니까 카운트다운이 시작된 거죠. 이해 가시죠? 자, 그런 관점에서 보면 어, 포스코가 보시면 지금 원래 이제 대량 매입했다가 기관들하고 외국인이 일부 차익 실현한 거고, 자, 제가 이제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일봉상으로 삼십구만 육천 원, 요 사십만 원 선에서 돌파 못하면 조금 맞고 내려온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맞고 내려오고 있고, 아마 이십일선은 지지해 줄 거니까 아, 삼십칠만 원 정도 선은 지지를 해줄 거예요. 눌림목에. 그러니까 지금 삼십만 오천 원가 지지가 됐고, 주봉상으로도 지금 이십 주선이, 자, 보시면 삼십육만 삼천 원이잖아요. 그럼 결국은 삼십육에서 삼십칠은 지지를 해줄 거기 때문에 여기다 이 정도에 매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특히 이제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중국하고 지금 이유, 미국 정책의 변화가 있기 때문에, 세 나라가 강력한 정책의 변화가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 반응하고, 곧 이제 이차전지도 지금 벌써 이차전지를 지금 막 돌고 있잖아요. 지금 지금 대형주 갔다가 소형주 갔다가 지금 계속 순환매로 돌고 있는데, 보시면은 지금 계속 순환매가 돌고 있잖아요. 지금 금요일은 저기 어저께는 지금 에코그룹도 갔고, 또 에코그룹도 쉬면은 또 포스코그룹 가고, 이렇게 순환매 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추가 매수하기가 좋은 가격이에요. 신규 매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 부분 추가 매수하실 수 있도록 안내 좀 드릴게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직 그 매수 매도만 따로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방을 개설을 했고요. 지금 쭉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아침에 여덟 시 오십이 분에 시황 말씀드리면서 이란, 이스라엘 어제 이제 국지전이 시작이 됐고 세 군데가 시작이 됐고, 그에 따라서 이제 지수는 약간 조정이 예상이 된다. 그러나 개별주 장세가 된다. 즉 테마주 장세가 예상이 되고, 아, 디지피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두 번째 드리는 건데 시초가예요. 그냥 편안하게 시초가에 매수를 드렸고, 어, 유증 성공을 했기 때문에 바닥 매집 확인하고 드린 거고, 매도가는 천칠백육십 원, 목표가를 육십 퍼센트 잡았습니다. 당연히 조작 불가능하고, 자, 차트 보이시겠지만 아, 디지피 보시면은 자, 아침에 예, 일 점 오일 퍼센트 출발했죠. 시초가 그대로 출발해서 지금 상한가 마감했습니다. 자, 목표 주가는 전 고점이 천칠백칠십 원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지금 매집이 두 번 들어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자, 여기서부터 세 번째이기 때문에 자, 확인했잖아요, 매집이. 그러니까 이렇게 바닥에서 매집이 확인된 종목들만 드리고 있는 거예요. 개별주 중에서 거래 들어온 걸로. 그래서 천칠백육십 원 육십 퍼센트 드렸고요. 어, 요건 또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기존에 드렸던 저희가 또 검증해봐야죠. 자, 요때 디와이디 삼백육십이 원에 어, 금요일날 드렸죠. 금요일날 매도 육백십 원. 이거는 거의 더블로 드렸는데, 예, 목표가를 엄청 높게, 높게 잡았는데 디와이디 오늘 조정장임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예, 상승 중입니다. 그래서 아직 목표가는 도달 못했지만 어쨌든 지금 지수가 굉장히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지금 개별주 어떻게든 저희가 수익을 내드리기 위해서 정말 지금 집중해서 전날 뉴스 다 뒤져가지고 아침에 이거 저도 컨택하는 거거든요. 예, 종목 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드리는 종목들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어, 반드시 한번 눈으로만 보지 마시고 참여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어, 저희 목표는 일단은 저희 구독자분들 십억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어, 염원과 바람으로 예, 십억 만들기, 십억 넘으신 분들도 오백만 원으로 한번 시작해 보시면 좋, 좋겠고요. 그래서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수익률 삼 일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그러니까 일주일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다 그러면 정말 기분이 좋으시겠죠. 그래서 선착순은 요거는 딱 이백 분 하고 텔레그램 방은 마감을 하겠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 어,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공일공 사팔팔일 문자빨이 요걸로 자, 문자로 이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예, 저희가 순차별로 초대를 무료예요. 무료. 돈 받고 하는 게 아닙니다. 예, 뭐 저를 사칭하거나 이러면은 차단해 주시고요. 예, 무료니까 반드시 참여하셔가지고 지금 어려운 장이지만 저희하고 함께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자, 이십 주선 지금 이렇게 어, 눌림목에서 가고 있는데 어쨌든 사십만 원 돌파하면 요 사십삼만 원에 지금 물린 분들만 돌파하게 되면 가벼워요. 국가가 가벼워서 올해까지 중장기는 어차피 천만 원까지 가지만 제가 볼 때 올해까지는 오십오만 원까지는 가능하니까 삼 개월에 그때까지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선거 전까지는 좀 돈을 풀고 있어가지고 그때까지는 뭐 특별하게 매도 사인이 없으니까 일단은 올해는 오십오만 원 목표 주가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역시 중장기로 하시는 분들 또 배당 확대가 또 있죠. 지금 이제 시월 달에 발표하기로 했으니까 이제 이번 달이에요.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요거에 대해서도 기대감이 크다. 뭐가 크죠? 주주 환원하기로 공식적으로 발표했기 때문에 지금 얼마나 많은 환원이 될지 주, 지금 무상증자도 검토하고 있고 유보율이 만 천육백 퍼센트니까 지금 특별배당, 그다음에 자사주 소각 세 가지 카드가 있으니까 요것도 나오는 대로 제가 가장 빨리 어, 전달 드릴 테니까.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거는 눌림목에 사시면 좋다는 거죠. 삼십육만 한 오천 원이나 육천 원 정도 눌림목에. 이해가시죠? 네, 그래서 백만 원, 아, 천만 원 갈 때까지 백의종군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저희의 이제 찐 구독자분들이죠. 아, 제가 진짜로 심사숙고해서 어, 종목이 몇 개 있냐면 코스피 코스닥 이천오백오십여 개 있어요. 이거를 전수조사 전부 다 조사해가지고 이제 곧 삼 분기 이제 실적 시즌이죠. 그래서 가장 좀 실적이 좋은 주식이 뭘까 해서 찾아봐서 드디어 찾았습니다. 진짜로 이건 거짓말이 아니라 내년에 영업이익이 정말 열 배 이상 늘어나는 종목이에요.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보이시죠? 자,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삼십일억. 자, 이천이십사 년 올해죠. 이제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백팔십억. 올해가 백십억인데 이천이십오 년 보면은 내년에 정말로 천백삼십팔억, 열 배죠 진짜로. 이천이십육 년 되면 거의 열다섯 배 늘어나는, 아, 진짜로 이거는 그냥 세력 매집주도 아니고 이거는 그냥 외국인 그냥 매집주입니다. 예, 이거는 뭐 백 퍼센트 올라요. 이런 거는 떨어질 수가 없죠, 당연히. 영업이익이 이렇게 오르는데, 그죠? 그래서 요거는 실적 우량주로 찾았고요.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반도체 장비를 원래 하는 회사인데 어, 세계 최고의 회사예요. 근데 이제 요번에 이차전지하고 엘지 디스플레이 쪽에 진출을 했고, 자, 여기 이제 안 나왔지만 이대 주주로는 삼성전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추가적인 지분 매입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어서 실적이 진짜 열 배로 늘어난다. 그래서 외국인은 이 종목을 이 년 동안 정말로 미친 듯한 매집을 했고요. 자, 선착순 요 종목은 딱 백 분만 모시겠습니다. 딱 시월 한 달만 이벤트 할 거니까 참여 안 하신 분들은 꼭 참여하시고, 차트 보여드리면은 이제 파란색의 외국인인데 정말로 딱 일 년 전부터, 아, 이 년 전부터 지금까지 대량 매집하는 거 보이시죠? 지금 외국인이 끌고 가는 종목이다. 거기서 지금 바닥 찍고 지금 쌍바닥 찍고 이제 눌림목에 딱 올라오는 거니까 요거 무조건 일 년 안에 삼십만 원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참여 방법은 이제 휴대전화 잠깐만 여셔가지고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사팔팔 하나에 육오팔이, 공일공 사팔팔 하나에 육오팔이로 문자로 열 배 보내주시면 돼요. 예, 요거는 정말 진짜 있는 종목이고 한번 찾아보세요. 전수조사에서 <laughs> 이천오백오십 개 중에서 제가 이제 몇 달 동안 뒤져가지고 진짜 실적 열 배 가는 거니까 이거는 뭐 백 퍼센트잖아요. 뭐 정말 재수없어도 뭐 다섯 배 가겠죠, 그죠? 예, 그래서 공일공 사팔팔 하나에 육오팔이로 열 배 보내주시면 뭐를 정성스럽게 준비한 자료하고 매수가, 목표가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 참여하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